Blackfish입니다. 파도가 잔잔했다가 또 이렇게 세졌다가 왔다 갔다 하죠. 저기 보이시면 지금 저렇게 치고 있고, 칠만한 폭이 여기밖에 없어요 지금 딱. 딴 데는 다 파도가 쳐 올라와 갖고 거기서 치기는 좀 애매하고, 조금 잔잔하다 싶으면 뒤에 오는 너울성 파도 생각하시고 캐스팅. 다른 건 다 좋은데 원줄이 지금 조금 두꺼워 갖고 그게 바람이나 파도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조금씩 밀려요. 거기 그 자리에 조금 더 있어야 되는데 그것만 빼면은 나머지는 아주 다 좋은 상황이에요. 목줄도 지금 일 점 오로 해서 블랙 전용으로만 치려고 하는 거고, 바늘도 가장 작은 거 썼고, 오히려 블랙이 입질 안 하는 게 이상할 정도로. 에헤이, 오케이. 파도가 가면서 당겨줬죠. 걸었습니다. 요거는 드롭봉 사이즈인지 아닌지를 한번 볼게요. 아, 파도가 센데. 이런 거에 싸우지 마시고, 이런 거는 좀 주고, 이런 거에 싸워봤자 입술 찢어지니까 이 상황에서 뽑듯이 애들을 띄운 상태에서 이쪽으로 또 하기가 애매하면은 이쪽으로 올라와서 일 점 오오 목줄이기 때문에 굳이 무리하게 그 강제 진압해서 놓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. 천천히 그 파도 방향대로 그대로 그런 것도 올리는 것도 하나의 연습이다 생각하고, 파도가 밀어주면 밀어주는 대로 그런 것도 올리는 거 연습을 해야 되니까 또. 어허, 그렇지. 너무 가지 말고. 오케이. 여기에서 요 위에다가 내려가기 좀 귀찮으니까 살짝 띄워서 살짝만 위에 올려놓을게요. 오케이. 파닥이지만 않으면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. 줄 좀 여유줄을 좀 풀고. 자, 생선 확인.